너 진짜 백 원짜리 하나 천 원짜리 하나도 안 썼어? 십 원도 안 썼어? 형한테 카톡 보내. 형이 계정 좀 받아갖고 한번 보자. 그러네요. 예, 무과금이네. 브이아이피가 구입니다. 백십만이야. 백십만에 캐슬 십오 캐슬이야. 이게 완성이 되잖아? 이거 지금 십팔 캐슬, 십구 캐슬까지 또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조금 좀 수정을 좀 해준다고 하면은 이거는 병력 일 단계를 뽑으세요. 이 단계가 일 단계보다 이 단계가 세다. 그래갖고 지금 이걸 뽑으시는 분들 계시잖아. 이게 그게 옳지가 않아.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계산해봐야겠지만은 출정 병력이 많아야지만은 몸빵도 되고 공격력도 더 올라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병력이 진짜 부족하시긴 할 거예요. 밸런스형으로 병력도 보내고 그 다음에 사냥도 좀 보내고 뭐 이렇게 좀 음? 음. 야, 범위도 있고 아이작이도 있고. 아니 무과금으로 갔는데 범위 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자연산으로 지금 범위가 나온 거야? 그러면 이 친구 파이팅 하라는 의미에서 기본적인 패키지만 어, 싹 한번 긁고 수정할 거 좀 수정을 한번 해보자고. 어? 기본 패키지 정도는 무조건 사줘야 돼. 날개 달고 연맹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어. 지금 소과금 무과금 유저들에게는 오히려 장승이나 해모수나 나탈리 같은 이런 고유 영웅들이 훨씬 더 좋긴 하거든. 오, 아이작이다. 야씨, 이거 그냥 뭐 따라다니면서 사람들 죽일 때는 미쳐버리는 거거든 이거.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에헤이, 여기서 만약에 얘가 기마병이 안 나오면 나 실망한다. 아이, 수상한데. 할머니? 할머니 조갑이요. 좋습니다. 몽골족 안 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보병하고 궁수는 이 계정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이 친구는 무과금으로 영웅들을 지금 이렇게 만들었잖아. 예, 만들었잖아요. 만들었으면 이제 이걸 어떻게 성장하는지 부대 설정부터 기본적인 부분을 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키우시면 됩니다. top 오를 캐릭 추천 간단히 가능할까요? top 오를 캐릭들 top이 각자마다 다 달라. 그 기본 베이스는 성을 십육 캐슬을 빨리 찍고 그러고 난 다음에 병력을 보내서 메인 퀘스트 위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단 leveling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는 게 진짜 안정적으로 보다 더 높이 날아갈 수가 있어. 그리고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한 시간 십 분이잖아요. 어차피 천이백 명이거든. 병력 부족하실 거니까 일 단계 뽑으시는 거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공병도 이것도 일 단계입니다. 무조건 일 단계야. 다 소과금 무과금 유저분들은 전부 다 일 단계 찍으세요. 병력이 없어서 뭘 못해. 간다. 영혼까지 탈탈 턴다. 이건 이십일 캐슬이 확정이야. 예, 돼요 이거. 이렇게 하고 탑을 돌아서 뽑기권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뽑기권이 나오면은 그 뽑기를 하면은 병력도 나오고 여기서 가속권이나 병력을 또 수급을 해요. 사냥을 하는 것도 정답이에요. 사냥해갖고 영웅들 레벨 올려서 탑을 진짜 내가 올릴 수 있는 끄트머리까지 쭉 가는 것도 정답입니다.
저희 연맹 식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얘가 지금 딱 보면은 채집 속력이 얼마 안 될 거예요. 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제가 못 드려요. 금 속도를 빠르게 가려고 하면 나탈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탑을 돌아갖고 뽑기권 무료로 나오고 이벤트에서 뽑기권 무료로 나오는 부분들 가지고 나탈리를 얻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금 채집 속도 얘를 찍어줘야 되는 거고, 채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걸 사용해갖고 승급을 눌러요. 정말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누루의 마력석 요거잖아. 요게 모든 자원 채집 속도가 사 증가합니다. 예, 계속 올라가요 또. 예, 채집은 근본이에요. 자, 이거 몇 렙까지 키우느냐? 삼십오 레벨. 근데 내가 이거 지금 뽑기권에 여유가 좀 있다 그러면은 사십오 레벨까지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자, 누루하고 나탈리 두 개를 세팅을 할 거고, 어, 이 친구의 능력은 종합 채집가고요. 금을 채집할 거잖아요 저희가. 신경 쓰지 마세요. 제 밑에 밑에 것만 가세요 쭉. 어차피 재능 포인트 이거 초기화 되거든요. 요 좀 디테일하게 갈 거면은 부대 행군 속도 요거 하나 정도는 부대 행군 속도 찍어도 되겠네. 진짜 이제 채집을 넉넉하게 할 수 있다. 자, 이제 전투 세팅 잡겠습니다. 자, 세팅하는 방법은요, 사냥하는 애들이 메인 앞입니다. 뒤에는 내가 키울 영웅들을 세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영웅들을 세팅을 해놓고 톱니바퀴를 눌러갖고 여기 일 번 등록. 그러면 앞으로 일 번만 누르면 얘가 나와. 이거 사냥용 영웅 세팅하는 법 끝까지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자, 사냥이라고 붙어있죠. 사냥이라고 붙어있는 거는 위에 테크 트리부터 가는 게 아닙니다. 사냥은 무조건 밑에 테크 트리부터 가야 돼요. 보병 같은 경우에는 방어로 가요. 근데 궁병 같은 경우는 공격으로 가죠. 그리고 몬스터 피해량 무조건 형님 동생분들 이속은 나중에 초기화 해갖고 가자. 밸런스가 안 맞아. 애들이 따로 놀아. 사냥에 있는 거는요, 내가 한 명을 업었잖아. 업은 애들을 경험치를 삼십 퍼센트를 준다는 얘기야. 에이피 소모량 감소, 얘가 오십 들어갈 거 뭐 깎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그리고 여기 몬스터 피해량 증가, 그리고 부대 공격력 증가, 이것만 해도 이미 얘는 완성이 됐어. 그리고 위아래 찍지 마세요. 기마병도 공격입니다. 보병만 방어예요. 보병만 방어. 일반 공격 피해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몬스터 공격 피해하고 이거 두 개였으니까 너무 깔끔하게 세팅됐죠. 칼로페부터 칼로페부터 각성 한번 하자. 육십 레벨 찍으면은 이거 마력석을 이백 개를 가져올 수 있어갖고 남아 이거. 자, 좋았어. 제가 어제부터 이제 영웅을 좀 신경 쓰기 시, 시작했잖아요. 영웅도 한 삼 일 정도면 완료가 될 것 같은데? 아니, 벨리마우르를, 벨리마우르 먼저 가야 될 것 같기도 해. 칠십 개? 지금 이백십 개가 필요한 거잖아. 맞지? 이백십 개. 시간을 꽤 많이 갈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마력석 벨리마우르한테 투자했는데 스킬도 좋아요. 팔백 데미지 기본이죠. 예, 그리고 부대 스킬 피해량 증가 삼십 퍼센트에 부대 공격력 증가 백이십 퍼센트에 부대 규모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하나 버릴 게 없어. 스킬 공격 시 적군의 부대 방어력을 삼 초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예, 진짜 하나 버릴 게 없어. 공격용 쪽으로는 정말 좋은 거라.
자, 연구 특수병종, 이게 오 tier라는 거예요. 예, 얘네들을 소환하려고 하면, 얘네들을 뽑으려고 하면은 밑에 있는 것들을 다 찍어줘야 돼요. 방패 개선 찍어줘야 돼. 지금 연구소 이십오 렙 찍어줘야 되죠. 연구소 이십오 렙 찍으려고 하면은 전제 조건이 작전사령부하고 타이탄 공방을 이십오씩 찍어줘야 돼. 근데 작전사령부 올리려고 하면 별이 조각을 또 이십오 렙을 찍어줘야 돼. 그냥 모든 건물들을 전부 다 다 이십오 렙을 백 퍼센트 다 찍어줘야 된다는 거야. 처음에는 어 이게 앞이 안 보였었는데 지금 앞이 보여 이제. 너무 바빠갖고 손목이 아프다고요. 예, 아, 저 몸에서 경련 와요. 예, 아, 아 나왔다. 화염메타 마지막 마지막 내가 안 깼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마지막 깰 수 있을걸 아마? 이제 될 거야. 한번 가보자. 자, 화염메타. 아, 또 타이탄 하나 주는구나. 오케이. 자, 요거는 아, 오케이. 끝나, 그냥 끝나는데 이거? 뭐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었네. 그냥 올 배치한 다음에 해도 되겠네. 이게 랩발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사냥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였어요. 끝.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모든 탑을 끝났다. <laughs> 오케이. 공병 하나 둘 셋 네 개. 이거 전설이 왕성 먹으면 주는 건가? 이거 한 명 줘? 와, 이거 뭐, 이거 뭐지? 세 시간당 생산량 오십 개. 이거 분배할 수 있는 거지? 점령하면 줘요. 우리 연맹 식구분들 다 받는 거 아니야. 디스트론. 트랜스포머야? 어? 이것도 다 챙겨가시면 돼요. 저희 연맹 식구분들. 돌려, 돌려 쓴다고요? 그때 가서 생각합시다. <laughs> 예. 타이탄 공방. 타이탄 격납고도 있었어. 미쳤다. 와. 형님, 타이탄으로 필드 사냥해도 되나요? 타이탄 소환해놓으면 시간이 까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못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타이탄이 사냥할 때 빨라요? 나 타이탄 하나 끌고 다녀볼까? 궁병으로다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에너지거든? 매 초마다 백삼십오씩 감소됩니다. 복귀해야지만 서서히 차요. 야, 그러면은 내가 어제 그 임페르노 한번 잡았는데 이거 다 돌려가면서 써야겠는데? 아, 타이탄 에너지 충전하는 거 격납고에 배치. 어? 아, 이거 하나씩 충전할 수가 있네. 로봇 충전하려고 하면 이거 버튼 여기 있는 거 충전해줘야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거지. 자, 배 잊지 말고 가속권 구입할 거 있으면 구입하시고 그렇게 액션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연구도 마지막 연구를 앞두고 있어서 연구소 이십오 레벨을 찍어야지만은 연구가 가능한 연구를 지금 바로 앞에다 두고 있고, 작전사령부는 이십오 레벨 찍었고 타이탄 이십오 렙 올려야지만은 연구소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쳤을 때는 심지어 연구 가속을 안 눌러야 돼, 나. 범 캐릭이요. 범 키웠어요. 범 육십, 에르델 육십, 벨리마우르 육십, 멜리비 육십. 그 다음에 지금 아이작 키우고 있고, 아이작 키우고 난 다음에 뉴마 키울 거고, 뉴마 키운 다음에 아서 키울 거고, 키우면서 아네스 같이 갈 거라서 이거를 육십 레벨을 달성해야지만은 별을 이백사십 개를 더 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이백사십 개 사면은 또 오십 개 남죠. 이거 다시 또 육십 레벨 찍으면은 또 나오거든요. 다 찍어야 돼, 프레야까지. 결론은 그거야. 전설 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 마리씩 한 마리씩밖에 못 올라가죠. 자네트는 풀 각성을 했을 시에 좋은 거야. 맨 마지막에 있는 스킬 있잖아. 그게 부영웅으로서 주영웅의 스킬을 계속 쓸 수 있게끔 마나, 마나가 차야지만 스킬을 쓰거든? 그렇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라. 오케이, 어떤 게 육십 레벨 찍은 거야 또? 제가 이제 과금을 몇십만 원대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영웅을 육십 레벨 도달했을 때 이 마력석, 영웅의 마력석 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제가 추천하고 있어요. 자원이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들도 있지만 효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쵸. 이 게임의 메인은 땅 따먹기죠. 땅 따먹기인데 지금 저희는 연맹 키우기를 하고 있어요. 이 관문도 열리지 않았거든. 이 서버에서 어떠한 상황이 나올지도 몰라. 그리고 재미란 게 보장되어 있잖아요. 구경하는 것도 이거 개꿀재미거든 진짜. 근데 나중에 정치가 전 월드로 퍼진다. 진짜 그 정치가 전 월드로 퍼져. 이 게임을 하는 방법은요, 이 메인 퀘스트 중점적으로 움직이시면 되고요. 성장이 기본적인 바탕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성장하는 방법들은 요 top에서 top 올리시고, 사냥에서 영웅 레벨 올리시고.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럴 수 있지. 아니 사냥이 근본이니까.